나는 그리스도의 후사예요.
나는 그리스도의 후사예요.
나는 빛의 망대예요.
나는 빛의 망대예요.
자, 우리 집중해서 믿음으로 고백해요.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. 자, 이 고백 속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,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제목. 자, 선생님 따라해요. 참 예배,
참 예배,
영적인 힘.
영적인 힘.
음. 자, 이 영적인 힘은 누가 주실까요? 하나님이 이 예배 속에서 오늘 주신대요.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자, 내 동기를 가진 예배가 아니라 참 예배. 자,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여서 듣고, 자, 청종이라고 하지요. 그 말씀을 따라가는, 자, 순종하는 이 시대의 남은 자 렘넌트들 한 명 한 명이에요. 자, 오늘 주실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. 그러므로 형제들아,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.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. 아멘. 자, 예수님은요, 이 휘장, 육체가 되신다고 했어요. 그거는요, 살 길이라고 했어요. 자, 오늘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피가 자, 우리 마음에 있어요. 발라져 있고 우리 마음에 뿌려져 있어요. 이 말씀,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이 예배 시간에 또 내가 기억하고 또 함께하고 또 누리는 거예요. 자, 우리는 참 예배를 어떻게 드릴 수 있어요? 자, 우리의 노력으로요? 자, 이 예배 시간에도 내가 원하는 동기를 가지고 예배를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, 기쁨으로, 자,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예배를 드리는 참 예배예요. 내 생각 아니고, 자, 여기에 봤더니 뭐가 있어요?
동물 친구도 보이지요? 소도 보이고 음매 양도 보이고 또 머리에 뿔도 나 있는 염소도 보이고 또 옆에는 자, 새. 우리가 지금도 주변에서 가깝게 보는 비둘기도 있어. 이거는 다 뭐냐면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는 거예요. 자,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그리스도로 오시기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이 피를 내어서 어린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어요. 그런데 여기 동물, 동물들이 소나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가 흠이 있으면 다 죄사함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없어요? 없어요. 그래서 온전하지가 못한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말씀으로 자 주셨어요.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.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. 자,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. 자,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. 자, 이렇게 양이나 소나 염소로 비둘기로 자, 이 피를 내어서 번제로 드린 것을 폐하시고, 자, 두 번째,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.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, 예수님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, 우리를 대신하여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의롭다 칭함을 받은 의인이라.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요, 하나님께 단번에 자, 휘장이 갈라져서 하나님 앞에 담력으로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것처럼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 참 예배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, 그 피 뿌림으로 말미암아, 그 피 뿌림이 우리 마음에 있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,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어요. 지금 예배를 자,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된 거예요. 예배자로. 자, 우리가 하나님께 참 예배를 드릴 수 없으면요, 자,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원죄, 이 죄 문제 해결 받을 수 어, 없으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, 없어요? 나아가더라도요, 죽어요. 죄가 있으면. 그래서 이렇게 번제를, 번제물을 드렸는데요. 이 번제물이 온전하지가 못해요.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흠이 있으면 죄사함 받지 못했거든요. 그런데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한 몸, 예수님의 몸 흘리신 피로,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된 거예요. 이거는 사랑이고 이거는 은혜지요. 이 축복을 지금 누리는 거예요. 자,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셔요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예배 속에서 자, 영적인 힘을 자, 얻으라 말씀하시는 거예요. 이번 한 주간에 우리가 어디에 살고 있어요? 세상에 살고 있으면서 영적으로 독립하거라, 홀로서기 하거라. 자, 이번 한 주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셨어요. 그런데 이렇게 홀로서기를 하려면요, 우리의 노력 힘으로 안 돼요. 그래서 이 예배, 참 예배 속에서 위로부터 주시는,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힘을 자, 이 예배 시간에 얻어야겠어요. 자, 이 예배 시간에 그래서 집중해야 된다고 자, 선생님들이 늘 우리 렘넌트 친구들에게 권면해 주는 거예요. 말씀 볼게요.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, 예수 그리스도지요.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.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으로 믿고 자, 십자가에 흘리신 그 사랑을, 은혜를 내가 받아서 내 참 마음과 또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참 예배예요. 이 참 예배를 드릴 때 이 예배를 드리는 렘넌트에게 주시는 영적인 힘을 자, 우리가 오늘 받아야겠어요. 다 받아야겠어요. 자, 우리 여기 지금 예배하고 있지요? 자, 여기 친구들 보세요. 어, 어때요? 힘이 있어 보이나요? 네, 맞아요. 자, 이렇게 영적인 힘을 가지고 세상에서 영적으로 독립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, 자, 여기 누구일까요?
요셉.
요셉이었어요. 요셉. 요셉이 형들의 미움과 시기를 받아서 어떻게 됐어요? 노예로 팔려갔어요. 내 집이 아니라, 내가 살고 있는 고향이 아니라, 나라가 아니라 다른 나라, 외국 나라로 노예로 글쎄 팔려갔어요. 그래서 노예로 살았어요. 그리고 또 보디발 장군 집에 있다가 또 응, 억울한 누명을 쓰고는 또 감옥에 갔어요.
그런 과정 과정 속에 요셉은 사단에게 속지 않고 또 그거에 묶이지 않았어요. 거기에서 항상 해방받고 사단에게 속지 않고 승리하였어요. 그런 요셉을 늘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참 마음으로 믿고 자, 힘을 얻어서 큰 나라, 애굽 나라의 총리가 되어서도 자, 내가 이제 총리가 되었으니까 내 맘대로 다 해야지, 이게 아니라 총리가 되었어도 자, 매이지 않고 묶이지 않고 속지 않고 무엇을 했냐면 언제든지 요셉이 살고 또 다른 사람을 살고 살리고 왕까지도 살리고 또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까지 살리는 하나님의 그 큰 응답을 애구, 저기 요셉이 받았어요. 그런데 예수비, 예수가, 아니, 요셉이 자, 이 응답을 받기에는요, 자, 참 예배 속에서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도록 늘 뭐 했냐면 정시기도를 누렸어요. 그래서 이 힘이 항상 있을 수 있도록 정시기도를 누린 거예요. 자, 우리 렘넌트 친구들도 자, 하나님이 주신 이 영적인 힘 가지고 나를 살리고 모든 사람을 살리고 이삼칠 오천 종족까지 살릴 수 있을 그 언제든지 살릴 수 있는 그 비밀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정시 기도를 놓치지 않아야겠어요. 자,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. 자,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자, 기억하면서 같이 찬양으로 한번 해볼게요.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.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 맞아요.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. 우리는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은 자, 예수 그리스도의 피부름이 마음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. 자, 하나님의 성전 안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. 그리스도가 항상 함께 하신다. 영원히 함께 하신다. 그러니 오늘 그리스도를 한 번만이 아니라 자, 정시기도를 하라고 했지요. 아침, 점심, 저녁 정시기도를 하라고 했어요. 그 집중의 시간에 그리스도를 항상 누려라.
자, 우리를 살리시려고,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이 기꺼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대속물이 되어주셨어요. 대속물은 우리의 대신 피를 흘리신 거예요. 그거는 은혜고 그거는 사랑이에요. 그리고 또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. 이 축복을 요셉이 누렸어요. 자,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우리 요셉이가요, 어떤 노예에 있을지라도 감옥에 있을지라도 또 애굽 나라의 총리가 되어 있을지라도 형통하게 되어지는, 범사에 형통하게 되어지는 축복을 누렸거든요. 자, 이 축복이 자, 우리 도단서밋학교 한 명 한 명 렘넌트 친구들의 축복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요, 늘 자, 서로 돌보아 주는 거예요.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. 이게 자, 세 가지 뜰 알지요? 이방인의 뜰, 기도의 뜰, 또 어린아이 뜰. 그리고 이 금토일 시대에 항상 모이기를 힘쓰는 거예요. 어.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요, 요셉이 만난 사람처럼 세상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성공한 사람들이 많아요. 그런데 하나님을 떠난 원죄, 죄 문제를 해결받지 못해서 복음이 없어서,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이 없어서 마음이, 영혼이, 정신이 아프고 힘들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아요. 자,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세상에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독립하여서 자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, 자, 살 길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을 자, 전달하고 자, 남기는 그 증인으로, 시대의 남은 자로 우리가 경시기도를 누려야겠어요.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주셨을까요? 영적인 힘을 우리 렘넌트 친구들에게 주, 주었어요. 자, 이 힘 가지고 경시기도를 누려서 나를 살리고 요셉처럼 가는 곳마다, 자, 만나는 모든 사람들마다 또 이삼칠 오천 종족까지 살리는 그 비밀을 내가 누리고 그 축복을 내가 받아야겠어요. 자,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항상 그리스도를 누려라 말씀하셨지요. 자, 이 축복 속에서 자, 정시기도 하겠습니다.